뭐하노? 귀요미. 아, 이거 안 하기로 했지. <laughs> 아니, 진짜 귀여워서 그랬어. 귀엽잖아요. 픽률 개떡상 중에 엘골덱. 오, 뭐야? 갑자기 땡기는데? 아, 이거는 일리가 있어. 이 엘골덱 심상치 않다. 딱 5판만 돌려보겠습니다. 좋구요. 근데 엘골 들었을 때 스파키 나오면 좀 재앙이지 않나? 아, 마우스? 이 판하고 가려줄게. 일드 들어서 괜찮나? 좋구요. 바로 가볼게. 아, 잠깐만. 바바리안인가? 짐바? 근데 어차피 1분 타이밍 오면은 힘싸움은 될 것 같아. 좋구요. 들어갑니다. 개좋구요. 와, 뭔데? 덱 보소?
오, 덱 보소? 아, 진짜. 아, 마우스 포인트 없애줄게. 잠깐만. 좀 샹그럽게 하는데. 호그죠? 호그. 좋고. 안돼, 팝을 날려주면 안 될 것 같아. 이거 진화 로켓병 때 팝을 날려야 될 것 같아. 아, 진화 로켓병이 아니네. 진화 기사구나. 뭐 한 대는 나 빼두고요. 저게 무섭단 말이야. 저게. 왔나? 자, 요거 지금 상대방이 진화 로켓병이 좀 많이 뺐거든? 이거 빨리 팝을 날려주고. 그렇지. 이거 그냥 천천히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은데. 잠깐만요. 아, 잠시만, 씨. 저런 반대쪽 들어올 수도 있겠다, 이거. 아, 두 방은 좀 아쉽네.
그렇지, 돌 굴러가요. 폭타가 있기는 한데, 그냥 힘싸움으로 밀어붙여버리니까 오, 괜찮네. 이거 뭘 할 수 있는데. 파볼로 끊어주고. 야, 이거 물건인데? 괜찮은데? 페틀렘인가? 아니다. 낚시꾼. 아니다. 오우, 쉣. 오우, 쉣. 오우, 쉣. 그렇지. 잡았다. 아니, 그, 볼로야. 그게 아닌 것 같은데. 볼로야. 니 먼저 그래 가게 있나? 아, 번개 빠졌고요? 자, 번개. 자, 이거 죽방 오지게 때립니다. 자, 뒤에 또 기사로 그냥 천천히 막아주고요. 아, 까비. 진짜 볼로 국밥이긴 하다. 어?
자, 이거 몸빵 좀 잠깐 해주고요. 뭐 그렇게 맞아도 안 아플 것 같아. 자, 이거 가만히 있어봐. 자, 깨주고 아름답고요. 번개가 빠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국밥. 국밥. <laughs> 아니, 이게 볼러 1도 있으니까 존나 든든하긴 하다 진짜. 너무 좋은데? 진짜 국밥 세팅이야. 아니, 망고스톤 지금 니거 복사해서 쓰고 있는데 이거 혹시 니가 만든 거야? 아니면은 카피한 거야? 이거 볼로 있는 거 보니까 니가 만든 거 같은데? 아, 천상계 덱이야? 와, 덱 너무 잘 만들었다. 뭐하노? 귀요미! 아, 이거 안 하기로 했지. <laughs> 아니, 진짜 귀여워서 그랬어. 귀엽잖아요. 이게 초반에 살릴 때는 엘골 말고 기사를 이렇게 들어가도 괜찮은 것 같고, 예, 어머, 귀요미. 아, 귀요미가 아니다. 이건 약간 모기 수준이야. 그, 산에 사는 참. 뭔가 참, 이 코스트 차이가 제법 나네?
창봉아 힘내라 하은 코더 스톤님 슈퍼채팅 2,600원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 판 동안 귀요미 할 때마다 2,000원.
아니, 저는 귀여울 때만 귀엽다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.
복제 귀요미. 어머, 맛있어. 귀요미. 와, 밥도둑 국밥 진짜 든든하다. 아니, 되게 싼 맛에, 싼 값에, 예, 한 그릇 뚝딱 해버렸습니다. 귀요미. 이러면 내 패턴이 한 번 더 사라지긴 한. 아, 근데 귀엽긴 귀여운데 왜 이렇게 쳐맞았죠? <laughs> 왜 이렇게 아프지? 니 그거 엘전 까는 거 있잖아. 그거 내가 죽여줄게. 기다려봐봐. 알고도 못 막는 시츄에이션 보여줄게.
창봉아 힘내라 하음 포더 스톤님 슈퍼채팅 2,600원 감사합니다. 2,000원씩 걸지만 시청자가 10명씩 준다는 썰.
일로와. 귀요미. 골렘 귀요미. 날파리들 귀요미. 정말 귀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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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요미. 귀요미 또 들어간다. 엘골 또 들어가요. 네. 와, 이게 돼? 우와. 아, 진정한 날먹덱이다, 이거. 아니, 앞에 있는 엘골덱은 그래도 좀 생각하면서 해야 됐거든? 아, 이거 너무 좋다. 와, 이런 덱 많아지면 메타가 바뀌겠는데? 잠깐만. 아, 엘골 저렇게 되니까 또 귀엽긴 하네. 나도 엘골 쓰고 있지만 귀엽네요. <laughs> 아, 귀요미. 파볼 있지, 너. 너 파볼 있지? 파볼 있지? 내가 다 알지, 이거. 야, 귀요미. 귀요미. 어디 뭐 처맞을 준비 됐나? 일로 와봐봐. 야, 니 일로 와봐. 니 일로 와봐. 일로 와. <laughs> 먼저 형, 뭐야? 뭐 알바 있어요? 저게 원조 엘골덱이고 이게 이제 신종 엘골덱이거든?
와, 이래서 국밥 조합이 있어야 돼. 안정적이잖아. 그죠? 야, 근데 덱 진짜 잘 만들었긴 하다. 이거 한번 찔러줄게. 근데 찔러주면 조금 뭔가 불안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는 한데, 뭐 지금 타이밍이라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와, 아니 미친, 아니 타워 깨버렸어. 이거 맞습니까? 일로 와. 반갑다 친구야. 아, 반갑다 엘고라. 이건 어떤데? 바볼 달달하지? 이것도 어떤데? 어, 귀요미. <laughs> 우와 씨, 미친. 아니, 이 덱이 좋은 이유 말씀드릴게요. 지금 진바가 엄청 많잖아. 진바한테 좋은 카드가 너무 많아. 덱 개사기야 이거 진짜. 와. 아, 근데 잠깐, 어디서 많이, 아니 잠깐만, 어디서 많이 보던 베이스다. 야, 이거 내 덱 아니야?